네, 오늘 작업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어, 침대 안 쓰는 거 잘라서 침대 다이 밑에 받침대는 이렇게 다시 받침대로 재활용하고요. 침대 예, 다이는 이렇게 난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용접을 했습니다. 어, 안에 이제 조금만 더 데크 부분 들어갈 거 보강해서 마무리하고요. 그리고 이쪽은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죠. 이쪽은 이쪽 뒤로도 들어갈 수 있도록 이쪽 부분으로 해서 이제 경첩을 이용해서 출입문 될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할 거고요. 네, 안에 좀 어, 필요 없는 나무들 일 차적으로 집어넣고 마무리합니다. 보기에는 안 좋지만 이걸 다 태워서 없애느니 일 차적으로는 예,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각 파이프 자르고 예, 침대 다이 만들고 여기까지 마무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아우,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오늘은 현장에 나와서 세면대 요 다이 위치를 이렇게 지금 앞부분에 조경 라인을 좀 더 넓게 위치했다고 하셔서 네, 모양을 좀 바꿨고요. 기존에 안에 있는 건 다 깨서 저렇게 다시 이제 미장할 때 쓰려고 넣어놨고, 이렇게 벽돌로 해서 이렇게 오수관 옆으로 예, 이렇게 지금 요 라인은 이제 다 꽃이든 나무든 조경 공간으로 더 활용할 예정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일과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해야 될 업무를 조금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 주택 앞에 지금 창고용으로 쓰고 있는 여기 컨테이너 앞에 이제 여기 데크 요 부분 오늘 마무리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개집을 이쪽으로 하나 좀 이전을 시켜드려야 되고, 이전을 시켜줘야 되고, 시켜드려야, 시켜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좀 조경을 위해서 이렇게 꾸며놓은 거 여기도 마무리해야 되고, 세면대 여기도 이제 시멘 몰탈로 해서 마무리하고요. 네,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또 해야 되는 부분이, 예, 제가 이제 요즘 운동을 헬스장이나 체육관 같은 데 갈 수 없어 갖고 집에다가 이렇게 철봉할 거 이것도 좀 위치를 좀 조정을 해서 철봉 하나 만들고, 그 다음에 푸시업 기구 두 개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샌드백 좀 칠 수 있게끔, 예, 이렇게 좀 만들고, 요 앞에다가는 이제 화단 상추 좀 심을 것 좀 만들고요. 그다음에 요 앞부분에는 이제 스트레칭 할 수 있는 바 같은 거 하나 좀 이렇게 설치하고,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이제 마당에 널브러져 있는 이런 자재들, 이런 거를 좀 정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따 오후에 마무리된 걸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제가 쓰고 있는 창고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장비가 그라인더, 용접기, 드릴 하고 이제 각종, 예, 쓰는 장비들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선반을 만들어서 위에 좀 일쪽으로 보관할 때 하고, 그 다음에 그 위에 또 선반을 만들어서, 예, 이렇게 수납 공간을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. 옆으로 보시면 여러 가지 장비들, 예, 쓰다 남은 자재들 이렇게 좀 보관하고 있고요. 네, 감사합니다.